뭐 하는 거네?
여기 온 지 벌써 한 달째야. 나 도저히 이렇게 못 살아.
길에서 지금 혼자 도망치겠다는 거네?
어차피 나 니들 소속도 아니잖아. 이럴 줄 알았으면 나 여기 쫓아오지도 않았어.
멈춰!
너 반동분자 집안 사람이라며. 도경아, 상희 동지가 올라가서도 너 챙겨줄 것 같아. 아니, 위험해지면 너부터 버릴걸.
상희 동지가 순순히 보내줄 것 같네?
나도 가만히 안 있어. 따라오지 마. 방해하면 너도 죽여버릴 거야.
좌동무! 좌동무!
류순호, 날래 배를 고쳐야지. 내 더는 못 기다린다. 어이! 류순호,
어떤 누구도 믿지 못한 채 생각을 멈추고 길을 버린다. 짐승의 얼굴을 뒤집어 쓴 채 서로의 등 뒤로 칼을 겨눈다.
순호야, 니 어디니?
자기 자신이 아니라 해도 더는 인간이 아니라 해도 그저 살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 살아가. 불타는 절망과 죄악의 희망, 들끓는 욕망 속 순간을 견딘다. 막연히 구원을 구걸하면서 서로가 서로의 인생을 뺏는다.
자기 자신이 아니라 해도 더는 인간이 아니라 해도 그저 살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 살아가. 끝없는 불안은 증오로 변하고 길 잃은 분노는 내게로 달려와 나를 물어뜯는다, 나를 물어뜯는다. 그저 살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해도 더는 인간이 아니라 해도.